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28편 그리고 시편 129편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898페이지입니다. 시편 128편 1절에서 5절까지, 그리고 시편 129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당에 둘러앉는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시편 129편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7절과 그리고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아마 사람이라면 누구나 복된 인생 또 복받는 인생을 살기를 원할 겁니다. 나의 삶 속에 또 가정 속에 또 내가 있는 이 공동체 안에서 늘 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고 또 복이 날마다 넘쳐나는 그런 삶은 예전부터 또 지금 또 앞으로도 또 인간이 존재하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늘 누구라도 갈망하고 또 바라는 것이 바로 이 복된 인생일 것입니다.
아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 복이 또 인간이 늘 바라는 그 복의 시작은 과연 어디서부터 출발할까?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또 4절에 보니까 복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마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또 우리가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읽어보면 모든 사람이 복된 인생을 살기를 원하는데 특별히 어떤 사람을 이야기합니까? 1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그 사람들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또 복을 받기 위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당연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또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분이라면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는 거 당연한 일입니다. 당연하고 또 순종하는 그런 일인데 놀랍게도 그러한 모습들을 살아갈 때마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마 이 복은 과연 누구에게 찾아오는가? 1절에 보니까 2절에 보니까 그 복의 모습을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아마 이 세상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수고한 만큼 받을 때도 있지만 그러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또 수고했는데 내 삶 속에 찾아오는 것은 오히려 수고한 대로 여겨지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너가 너 손이 수고한 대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복은 어디에 누구에게 찾아옵니까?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게 됩니다.
또 3절에 보니까 그 개인의 복을 넘어서 이제 가정 안에서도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3절에 보니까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어떻습니까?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나무는 이 포도 열매를 맺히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가정에서도 너희 아내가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결실한 포도나무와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또 3절에 보니까 내 식탁에 둘러앉는 자식들, 그 자녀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복들이 이제 자녀들에게도 임하게 돼요. 그리고 개인과 가정을 넘어서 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그러니까 공동체 안에서도 내게 복을 주시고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고, 또 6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에게 평강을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우리에게 복을 허락해 주시고 또 개인과 그리고 가정과 가정을 넘어서 공동체 위에 우리에게 복을 허락해 주시는 그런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시편 129편에 보게 되면 이러한 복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복된 자리에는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그런 고통과 괴로움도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또 2절에 보니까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라는 거예요. 아마 그동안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 앞에서 백성의 삶을 살아갈 때 이방의 여러 민족들, 이를테면 애굽, 블레셋, 아람, 앗수르, 또 바벨론 같은 그 열강의 침략과 압제를 그렇게 받은 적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는 우리의 주변에 바벨론과 같은, 애굽과 같은, 또 아람과 같은 우리를 힘들고 괴롭히고 고통 속에 그렇게 허락하는 그런 대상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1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런데 2절에 보니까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어떻게 한다고요? 이기지 못하였도다라고 얘기해요. 물론 3절에 보니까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때로는 견디기 어렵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4절의 말씀이에요. 이러한 악한 고통을 주는 그런 악인들의 줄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끊으셨도다. 누가 끊습니까? 우리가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개인과 그리고 가정과 공동체가 끊을 수 없는데 4절에 잘 보시면 누가 그것을 끊으십니까? 여호와께서 의로우사. 이렇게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들을 향해서 신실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여러 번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또 마치 등을 갈아서 고랑을 길게 그렇게 지었던 그 아픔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의로우사 그들의 줄을 하나하나 끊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복된 삶의 자리에서는 때로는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또 괴롭고 고통스러운 그런 일들도 여러 가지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때마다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악인들의 그 괴로움과 고통들을 하나하나 끊어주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5절에도 이렇게 얘기하죠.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결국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수치를 주시고 또 몰아내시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들을 이렇게 표현하죠. 6절에 보니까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래서 그들은 자라지도 못하고 결국 풀의 생명은 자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자라지 못하고 결국 마르거나 아니면 지붕 위에서 점점 사라지는 그런 모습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시편의 128편에서 129편의 말씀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누구라도 하나님 우리가 늘 복된 인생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할 때 이 복의 근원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는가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또 이 아버지의 그 어떤 우상 집안에서 살아갈 때에 아무런 큰 소망이 없던 그 자리에서 먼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는 민족, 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무런 소망이 없는 늘 고통 속에서 또 어둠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 아브라함을 가장 먼저 부르십니다. 그에게 복을 주시고 복의 통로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마 우리도 늘 인생의 자리에서 내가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삶의 자리에서 복의 사람으로 또 복의 통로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할 때 무엇보다 그 복의 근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또 오늘 1절에 보니까 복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 그 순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개인을 넘어서 또 가정을 넘어서 공동체 안에 하나님이 각자에게 가정 위에 특별한 그런 은혜를 주실 줄로 믿고 날마다 때로는 힘들 때도 있고 그 길을 따라갈 때에 여러 번 우리를 어렵게 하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이 우리를 이기지 못하게 하시고 또 그들을 물리치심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복된 인생 또 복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믿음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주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이 날마다 복된 인생을 살아가기 원할 때 하나님 복의 근원 되시고 또 복 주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을 따라갈 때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우리를 괴롭히는 일들, 어렵게 하는 일들도 있지만 그것이 우리를 이기지 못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붙잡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실 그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우리의 삶이 또 가정과 일터가 날마다 복의 은혜로 넘쳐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모든 삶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